어, 육십 대부 민경 선수가 이거는 규정에 어긋나지 않네요. 일반부 뛰고 있습니다. 오, 케이엠 스포츠를 일 세트 이겼어요. 십오 대 십이. 이야, 저 선수, 야, 일반부 자수비? 아, 예전 서울 챔프 시절에 체이스 선수 뒤에 섰었죠, 자수비. 아, 네. 우리 여기 케이엠 스포츠 송파 청소년. 오, 서울 챔프네요. 아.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민경 선수님. 아, 육십 대부가 이렇게 일반부 뛰는 게 규정에 아, 어긋나지 않네요.
아, 그렇죠.
와.
룰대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일 세트.
잘 못하는데 잘해가지고
예. 아, 우리 챔프, 예, 유니폼도 어, 달리고 예전에 서울 챔프 시절 유니폼. 아, 그때 제가 처음으로 전국대회 따라다니면서 촬영됐는데.
맞습니다.
예.
동영상 찍느라 수고 많아요.
아닙니다. 오늘 멋진 경기 펼치시기 바랍니다. 예.